아니요, 잘 모릅니다. 아, 오월 삼십일일, 오월의 마지막 날 아닌가요?
음, 아니요.
오월 삼십일일? 오월 일일은 근로, 근로자의 날인 줄 아는데 오월 삼십일일은 모르겠네요.
아니요, 잘 몰라요. 자, 잘 모르겠어요.
아, 네, 들어는 봤어요.
바다에서 물놀이하고 그런 거.
바다에 가는 날.
제일 잘 보이는 날.
해양 홍보 뭐 이런 거 아닐까 싶어요.
바다 환경 개선을 하는 날.
네, 바다의 날이란 해양 산업의 중요성을 국민들에게 알리고 바다와 관련된 산업에 종사하시는 분들의 노고를 치하하고자 만들어진 기념일입니다.
바다의 날 화이팅입니다.
바다의 날 화이팅!
바다의 날 화이팅!
바다의 날 화이팅!
네, 바다의 날 화이팅!
바다의 날 화이팅! 바다의 날 화이팅!
하나, 둘, 셋.
바다의 날 화이팅!
하나, 둘, 셋. 바다의 날 화이팅!